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승민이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총리를 건드린 그 순간부터 이미 그의 절박한 공포와 교활한 꼼수가 훤히 드러났습니다. 저희 정치보감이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고했던 대로 그 더러운 속내가 이제 적나라하게 추하게 벗겨져 버렸어요. 경찰이 인천대 무역학부 사무실을 새벽처럼 들이닥쳐 압수수색. 이건 그냥 대학 내 찌질한 채용 잡음? 절대 아닙니다. 이건 공정이라는 가증스러운 가면이 산산조각나는 역사에 남을 결정적 폭로의 순간입니다. 정치권이 공정이라는 단어를 얼마나 싸구려처럼 얼마나 역겹게 남용해왔는지 이번에 또 한 번 피가 끓는 증거로 확인됐습니다. 자기 진영이 의혹의 화염 중심에 서 있는 순간 꼬리를 말아 숨기고 화살을 무조건 남 탓으로 돌리려 발버둥 치는 그 천박한 민낯, 이제 국민 눈앞에 고스란히 노출된 겁니다. 채용 공정 여부는 수사와 법이 최종 판결할 문제죠. 하지만 국립대라는 공공의 성역에서 전임교원 채용 문서가 지침상 영구 보존 대상임에도 증발해버렸다는 주장이 고발로 이어지고 결국 검경 합동 강제수색까지 터졌다. 이건 단순 경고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뒤흔드는 최후 통첩 수준의 사이렌입니다. 누구든 어느 진영이든 한 번이라도 공정을 외쳤다면 지금 이 순간 똑같은 칼날로 자신의 목을 내밀어야 합니다. 지금껏 한국 사회가 무너진 가장 치명적인 지점은 바로 누구나라는 말 앞에서 기준이 산산이 부서진 그 순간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 분노는 더 뜨겁고 더 날카롭고 더 참을 수 없는 겁니다. 유승민 딸 유담의 이건 특혜 채용 의혹은 국정감사 때 이미 불길처럼 번졌고 그 후 모든 의혹의 레이저 초점이 단 하나로 수렴됐습니다. 채용 과정이 정상이었나? 기준이 일관됐나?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모든 과정을 증명할 기록이 아예 존재하느냐? 사번이나 공고를 띄워놓고 조건 맞는 사람 없다며 시간 끌기 쇼를 벌이다가 갑자기 어느 날 뚝딱 채용이 성사됐다? 이건 의문 수준을 넘어선 폭탄보다 더 위험한 의심 덩어리입니다. 의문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기록이 산산조각나 증거가 공중분해됐다면 이제 해명의 단계는 끝났습니다. 증명의 지옥문이 열렸어요. 경찰이 압수수색 영장에 청탁금지법 위반 직권남용까지 적나라하게 적시했다는 건 바로 그 증명의 문턱을 이미 넘어서 폭주하기 시작했다는 핵폭발급 신호탄입니다. 바로 그 찰나에 유승민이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국무총리를 갑자기 끌어들여 총리 제안받았다는 미친 듯한 반격 카드를 터뜨린 겁니다. 이건 우연? 절대 아닙니다. 명백한 방어 기동, 공세 전환, 최후의 발악입니다. 김민석 총리는 단 한마디로 그 모든 허세를 박살냈죠. 이재명 대통령도 나도 총리직 제안한 적 없다. 이 한방에 유승민 주장에 뼈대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전화 문자 왔다는 사실만으로 내용은 제대로 안 봤다면서도 분명 총리 제안이었다고 단정짓는 이 뻔뻔함, 이 모순, 상식의 경계를 완전히 초월한 광기 수준입니다. 정치인이라면 말 한마디에 천근만근의 무게를 실어야 합니다. 그런데 유승민은 확인해보니 이재명 대표 뜻이었다. 거듭 확인했다며 사실을 교묘하게 왜곡하고 흐리고 또 흐렸습니다. 김민석 총리가 공개 석상에서 대선 지원 요청과 총리 제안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선명하게 못 박았는데도 여전히 애매모호한 말장난으로 탈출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건 실수가 아니라 계획된 정치적 테러입니다. 타이밍은 더더욱 기가 막힙니다. 유담 채용 의혹이 강제수사 국면으로 돌입하고 대학 사무실이 압수수색당하는 그날 바로 이재명 김민석 카드를 미사일처럼 쏘아올린 겁니다. 이건 화살 돌리기? 아니, 국민을 향한 정면 도발입니다. 억울하다면 당당히 수사에 임하고 절차적 공정으로 정면 승부하세요. 그런데 왜 하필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총리를 끌어들여 논점을 완전히 흐려놓으려 안달이 난 겁니까? 이 행태가 왜 이렇게 치가 떨리고 속이 부글부글 끓는지 모르시겠어요? 한국 사회는 이미 공정이라는 단어를 가장 잔인한 정치 흉기로 써서 수많은 가정과 청춘의 꿈을 산채로 도륙당한 아픔이 있습니다. 조국 위원장이 자녀 문제로 겪었던 그 지옥의 나날은 수사기관과 언론이 한쪽에만 독칼을 휘두르는 추악한 민낯을 적나라하게 보여줬죠. 그런데 조국 위원장이 최근 유승민 한동훈 나경원 자녀 문제를 칼날처럼 찔러대며 내 딸아들에게 했던 그 기준을 너희도 똑같이 받아라 라고 외친 건 아직도 살아 숨쉬는 이중잣대의 분노 때문입니다. 듣기 거칠고 불편하다고? 진짜 불편한 건 그 이름들이 거론될 때마다 수사와 취재가 마비됐던 그 치명적인 공백입니다.
유승민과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과거에 공정을 방패로 삼아 타인을 마구 난도질하던 방식과 지금 본인 의혹 앞에서 보이는 비굴하고 비겁한 태도가 180도 다르다면 이건 정치 문제가 아니라 인간성, 도덕성, 양심의 완전한 붕괴입니다. 의혹은 수사로 끝내고 억울함은 소명으로 끝내면 됩니다. 그런데 과거엔 공정 타령하며 압수수색 수사 확대를 외치다가 지금은 본인 일이 되자 정치적 프레임이다 의도다 타령하며 꼬리 감추려 한다면 국민은 절대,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공정은 자기만을 위한 황금 방패가 아닙니다. 남에게 들이댔던 그 칼날이 자신의 목에 똑같이 겨눠질 때 그것을 꿀꺽 삼키는 게 진짜 공정입니다. 유승민의 총리 제안 발언은 그래서 더 비열하고 더 추악하고 더 역겹게 들리는 겁니다. 수사가 본격화되자마자 공격 프레임을 밖으로 던져 시선을 돌리려 한 이런 더러운 행태가 국민의 뇌리에 영원히 새겨지고 있습니다. 김민석 총리가 제안한 적 없다고 공개적으로 못 박은 그 순간 유승민의 모든 주장은 이미 폐허가 됐습니다. 정상적인 정치인이라면 즉시 머리 숙여 사과하거나 정정해야 마땅합니다. 최소한 전달자의 말이었다, 사실 확인이 필요했다는 태도라도 보여야죠. 그런데 여전히 교묘한 말장난으로 정치적 탈출구를 열어두는 이 뻔뻔함은 국민 눈에 공정이 아니라 면피, 도주, 완전한 치졸함으로 보일 뿐입니다. 이번 인천대 사건도 동일합니다. 유담이 실제 특혜를 받았는지 아직 최종 결론은 나지 않았어요. 그걸 섣불리 단정하는 건 잘못입니다. 하지만 의혹이 폭발한 방식, 기록이 증발한 충격, 경찰의 초고속 강제수사 착수, 이 모든 과정은 이미 역사적 중대성을 떠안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이 요구하는 태도는 오직 두 가지뿐입니다. 첫째, 철저히 끝까지 조사해달라. 공공기관 채용 신뢰가 무너지면 피해는 한 사람을 넘어 학계 전체, 청년 세대 전체의 생존 구조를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둘째, 조사 과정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공정하게 진행되도록 공개적으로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 정치인의 자녀 문제가 되면 사건이 정치 공방으로 타락하는 걸 막아야 합니다. 더 혹독한 절차, 더 무자비한 형평성을 요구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유승민은 수사 협조는 뒷전으로 미루고 이재명, 김민석을 걸고 넘어지며 논점을 흐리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건 국민이 보기에 명백한 그리고 역겨운 도주국입니다. 핵심은 언제나 오직 하나입니다.
똑같은 잣대. 수사기관, 언론, 정치권이 특정 진영에만 독칼을 휘두르고 다른 진영엔 눈 감아준 그 불신의 산이 지금껏 쌓여왔습니다. 그래서 조국 위원장의 말이 공격적으로 들려도 수많은 국민이 가슴속으로 절규합니다. 그럼 저 사람들은 왜 그때 조용했나? 누구는 집 앞까지 기자떼가 몰려들어 생방송이 되고, 누구는 의혹이 수년째 반복돼도 취재가 흐지부지 증발하고, 누구는 압수수색이 번개처럼 이루어지고, 누구는 확인 중이라는 빈껍데기 말만 돌다 영원히 사라집니다. 이 불균형, 이 이중잣대가 지금의 폭발적 분노를 만들어낸 겁니다. 이제는 진짜로 누가 어느 당에 있든 누구와 가까운 사람이든 같은 의혹이면 같은 강도, 같은 속도, 같은 무자비함으로 수사해야 합니다. 유승민이 진심으로 공정의 아이콘을 자처했다면 지금 당장 해야 할 말은 극도로 간단합니다. 수사에 100% 협조하겠습니다. 모든 기록을 즉시 제출하겠습니다. 형평성 있는 수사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그리고 수사기관과 언론도 더 이상 편파적이지 말아야 합니다. 조국 위원장이 요구한 그 기준이라는 말이 과격해 보여도 본질은 하나입니다. 적용에 철저한 무자비한 일관성. 어느 편의 자녀든 의혹이 불거지면 같은 밀도로 취재하고 같은 강도로 수사하고 같은 속도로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공정이라는 단어가 다시 살아 숨쉬고 피를 흘리며 되살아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정은 영원히 선동의 도구, 위선에 가면 국민을 조롱하는 가장 더러운 단어로 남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선동은 결국 우리 사회 전체를 갉아먹고 찢고 완전히 무너뜨릴 것입니다. 유승민이 지금 선택해야 할 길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정치적 공세로 시선을 돌리는 게 아니라 원칙과 진실 앞에 무릎 꿇고 정면 승부하는 겁니다. 김민석 총리의 명확한 부인 앞에서 총리 제한 발언부터 즉시 철회하고 공개 사과하세요. 그 다음 수사에 목숨 걸고 임하고 자료와 절차로 의혹을 한 톨도 남김없이 해소하세요. 그 과정에서 형평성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요구는 내 사건은 봐달라가 아니라 모든 사건에 똑같은 잣대를 무자비하게 적용하라 여야만 합니다. 공정이라는 말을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믿었다면 지금이 바로 마지막 기회이자 최후의 심판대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분노로 가슴이 터질 듯한 분들, 끝까지 함께 싸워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공유로 정치보감의 외침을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울려 퍼지게 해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진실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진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